차량을 활용한 조직스토킹 당신이 모르는 위험과 심리적 위협. 현대사회에서 차량은 이동수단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러나 차량이 종종 범죄의 도구로 사용되며 특히 조직 스토킹이라는 심각한 문제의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 글에서는 차량을 활용한 조직 스토킹의 위험성을 살펴보고 이를 통해 사회 전반에 걸친 심리적 압박과 위협의 실체를 깊이 있게 조명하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목표로 하여 다수의 가해자가 조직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범죄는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심리적 고통을 안기며 가해자들은 종종 주변 사람들, 이웃, 동아리원, 심지어는 무관한 일반 시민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주위를 맴돌며 불쾌한 발언을 반복하거나 차량을 이용해 괴롭혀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압박합니다. 차량을 통한 심리적 괴롭힘의 실제 사례. 이동 중 지속적인 차량 스토킹. 피해자가 길을 걸을 때 자주 자신이 가는 방향으로 따라오는 차량이나 오토바이를 목격하게 됩니다. 이러한 반복은 실질적으로 피해자에게 두려움을 느끼게 하며 외출하는 것 자체를 힘들게 만듭니다. 주변 목소리와 행동의 조작. 차량 인근에서 죽어나가라와 같은 쩌렁한 목소리를 들으며 괴롭힘을 당하는 경험도 많습니다. 이러한 비방은 세대를 불문하고 발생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가해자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영향과 사회적 규모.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다방면에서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정신적 및 신체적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불안과 우울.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심리적으로 큰 고통을 줍니다. 이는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 피해자는 자신을 괴롭히는 가해자들로 인해 사회적 활동을 피하게 되고 점차 혼자 느끼게 됩니다. 신체적 건강 문제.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심지어 신체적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장 질환이나 위장 질환 등은 피해자의 면역 체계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